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일엽편주야. 그러면 일엽편주는 뭐야? 다른 말로 바꾸면 신랑이야. 이거는 뭐예요? 바다는 뭐라고? 아내야, 아내. 이해가죠? 그래, 아내는 바다고 남자는 배라고 그랬죠? 배와 바다지. 이게 무슨 바다야, 아내는? 아내는 무슨 바다야?
풍파에 흔들리나
에? 무슨 창파지?
창파에 흔들릴
에? 만경창파가 무슨 뜻이요?
망경창파.
에? 만경창파가 무슨 뜻이요? 에? 신랑은, 이 아내는, 여러분들이 자, 좀 조용히 해요. 조용히. 부인은 바다야. 바다. 남자는 배야. 근데 남자는 돛단배야. 엔진 있는 배가 아니고, 에? 돛단배. 여자는 뭐예요, 박 회장님? 뭐예요? 박 회장님 에어컨 담당하시네. <laughs>
망경창파.
좀 더워. 박 회장님.
덥게 해달라는데요?
아니, 시원하게.
여기는 지금 추워 죽겠다는데.
추워? 추워도 참아야 돼. 강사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박 회장님, 시원하게 좀 놔둬. 고생 좀 해야 돼. 그래야 정신이 바짝 들지. 떳떳하면 안 돼. 자, 만경창파. 지금 이 강의를 듣다가 추운 거 더운 거 잃어버려야 다이아몬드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요? 그래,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다는 거야.
석판이라서 그래.
에?
석판이라서.
진짜 공부에 미치면 집이 가난하고 부자고 뭐 떼거리가 있고 없고 볼 거 없어.
그 젊을 때 얘기예요.
그냥 공부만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나중에 성공을 하지.
맞습니다.
뭐 여기저기 말이야 잡다한 거 생각하면 그 사람 안 돼. 자, 만경창파라는 건 바다는 바다인데 여자가 수시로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지.
에? 이게 무슨 경자요? 기울경자야.
기울경자.
바닷물이 맨날 난리법석을 해. 그래가지고 창파. 바다는 바다인데 그냥 파도치는 바다야. 그러면 이 남편이라는 쪽배가 <laughs> 바다에 비하면 나무 이파리 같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여자가 남자와 같지가 않아요. 여자가 남자의 훨씬 남자의 영향을 99% 미치는 존재야. 여자는 남자한테 영향을 1%밖에 못 미쳐. 근데 그걸 지금까지 심리학자들이 반반이라고 그래. 여자가 원하는 대로 돼가는 거예요, 집안은. 그러니까 뭐 집안이 뭐 이혼을 했다고 여자가 한 거예요. 주범이 누구요? 바다야. 바다. 그러니까 집에 남자가 바람을 피워서 그러면 그 집안이 별일 없어. 괜찮아. 근데 여자가 바람을 피워서 애를 낳았네. 근데 시집 온 여자가 애를 낳았는데 보니까 아, 자기 신랑을 안 닮아. 자기 아들을 안 닮았네. 자세히 보니까 대학교 때 자기 애인 애를 뵀어. 그래 안 그래? 시집을 왔는데. 그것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가서 이제 피검사를 애가 아빠가 병원에 가보니까 혈액형이 달라요. 그래가 이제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어. 그러면 남자 바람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라 여자는 남자는 나갔다 와도 본전 찾아가지고 그대로 와. 그래 그래요. 근데 여자는 화학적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풍기박사님.
집안 망하게 하는 거는 이쪽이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 남자는 나가면은 그냥 외톨이를 돌아다니다 오면 되지만 여자는 나가면 끝이야. 그래서 여자는 바다고 남자는 배야. 또 우리 노래 이런 게 있죠. 남자는 배, 여자는 한국 그러잖아. 그거는 노래야, 노래. 그러나 실제 과학적으로는 여자에게 모든 책임이 있어. 그래서 옛날에 고려 때 옛날에는 어머니 모성사회 맞아.
네,
모성사회죠.
그럼 지금 동물도 그래요.
네,
여자가 알 베고 남자는 나가서 돌아다녀. 그래.
맞아요.
그리고 또 사자들은 암놈이 전부 데리고 다니면서 먹여 살려.
맞아요.
순놈은 어디로 가버리고 없어. 이 왜 이 말을 하냐면은 이 모성 여자가 바다기 때문에 여자의 수준이 나라의 뭐요? 수준을 좌우해요. 여자들이 우리나라를 아껴야 되겠다 그러면 애를 많이 낳고 시집을 빨리 가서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 그러는데 여자들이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좋은 걸 아무리 개발해놔도 조금 있으면 내 말한 대로 우리나라 인구는 옥스퍼드 대학과 미국 하버드에서 연구해보니까 세계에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일 먼저 없어져.
아빠
왜 없어지냐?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어가지고 머지않아 인구가 없어질 텐데. 그러면 이런 나라가 세계에서 우리나라뿐이야. 아니 6명이 애 하나를 낳아요. 6명이. 6명 중에 결혼하는 사람은 4명 정도, 절반 정도 해. 그러면 6명 중에 절반이 결혼해가지고 그 절반 결혼한 사람 중에 애를 낳는 사람이 또 절반이야. 그러니까 6명에서 애 하나가 태어나는 거야.
사실은 6명에서 애가 12명이 태어나야 5천만 명이 유지되는데 한 사람당 둘이씩 낳아야 되는데 이거는 6명이 애 하나를 낳는 나라가 세계에서 우리나라뿐이야. 그런데 여자들이 그걸 주장하고 있는 거야. 애 안 낳는 걸로. 지금 젊은이들이 여자가 지능이 높기 때문에 저 멍청한 남자 저런 거하고 결혼 안 한다 이거야. 지금 무능하고 저 직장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여성들의 수준에 맞출 수 있는 남자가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결혼의 실패. 그래서 내가 20년 전에 결혼하면 1억 준다. 애기 낳으면 3천만 원 준다. 그때는 집 두 채 값이야. 그러면 이런 공약을 20년 전에 한 사람이 미친 사람이겠어요? 20년 전에 수도 이전하지 말고 뭐 4대강 하지 말고 애들 결혼시키는데 온 나라가 몸부림쳐서 해야 되는 거야. 그게 한국 경제를 살리는 지름길이다.
맞습니다.
지금 이 경제학자들은 총살감이야. 총살감.
맞습니다.
다 사람 하나도 없는 데서 나중에는 허공을 향해서 장사할 건가?
맞습니다.
나는요, 이 정치인들 쳐다보면 이제 불이 꺼지면 이제 세월호가 뒤집어지면 끝에서야 야, 배들 평형수 확인해 이러고 앉아있어.
맞아요.
사람 죽기 전에 확인해야 될 거야.
맞아요.
대통령부터 총리부터 전체 장관이 다 사표내.
맞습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더 하세요. 아니면 선거 비용 들어가요. 그냥 더 하세요. 이래가 더 하면 몰라도.
맞습니다.
맞아요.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